150까지 무난하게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그죠? 뭐 고속, 저속, 중속 전혀 태클이 안 걸리는 N터보 제품이거든요. 뭐 150 그냥 쏘아버리잖아요. 자, 오르막길입니다. 이게 오르막길도 밟으면서 어떻게 치고 올라가는지 전하고 아까 서울에 오실 때 고속도로에서 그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느낌을. 자, 오르막길 거침없이 막 치고 잘 올라갈 겁니다.
와, 좋습니다.
와 소리가 나옵니까?
네.
야. <laughs> 예, 예.
160 가는데 아주 부드러워.
예, 와 소리가 나오죠? 이 맛입니다. 예, 이 맛. 짜릿한 맛. 이게 와류기의 진가죠. 차가 변합니다. 노후된 차를 새 차처럼 만들어 드려요. 자, 투싼 오늘 N터보 장착으로 오셨습니다. 자, 이 투싼인데 몇 년식이에요, 고객님?
2018년식.
아, 2018년식 디젤이죠?
예.
예, 디젤차. 자, N터보를 이쪽에다가 장착을 했습니다. 자, N터보가 자, 이렇게 있어 가지고요. 지금 이쪽에다가 장착을 했는데요. 아이고, 떨어지네. 자, 이 부분 반도로 쪼였죠. 반도로 이쪽에다가 N터보를 장착했는데요. 이 N터보는 날개가 없이 와류를 칩니다. 이렇게 날개가 없이 와류가, 지금 날개가 하나도 없어요. 이쪽에다 이렇게 장착을 딱 해가지고 강한 와류를 갖다 이렇게 형성하는데, 지금 문제는 이 제품이 지금 뭐 망치로 때려도 끄떡 안 하는 강한 성분입니다. 강한 성분. 그래서 이제는 튼튼하게 N터보를 설계를 했습니다. 때려도 강한 설계를 해가지고 지금 이쪽에다 장착을 하고 한번 고객님과 함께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N터보. 자, 이건 턱이 있어 가지고 가솔린차 이런 차에다 장착을 하고요. 이것은 디젤차 이런 식으로 장착하면 되겠습니다. N터보. 자, 투싼. 자, 서울에서 오실 때 14.9를 찍고 오셨어요. 14.9를 찍고 오시고 리셋 한번 누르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페달을 뛰면 항속거리가 길어지는지 한번 봐보세요.
네, 그건 느껴지네요.
네, 항속거리가 페달을 뗐는데도 막 가죠, 앞으로.
네, 그래요. 네, 네네, 네네, 그래요.
예, 이런 현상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연비가 좋아지거든요.
자, 첫 번째 페달을 띄었을 때 가만히 누웠으면 이렇게 속력이 줄어가지고 속도가 줄어야 되는데, 이 강한 와류 때문에 차가 이제 탄력이나 항속거리가 길어져서 길게 뻗어나가면 이렇게 연비가 좋아진다. 자, 신호 바뀌었습니다. 출발. 차가 전반적으로 좀 부드럽게 나가야 돼요.
그러면 아니, 그 방금 말씀하신 거 이제 이해를 못했다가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예, 예. 이제 알겠죠?
예, 그래요.
예. 페달 움직여 보니까 틀리죠?
예, 예, 지금 계속 밟았다 뗐다 하는데 그냥 밟고 가듯이 그냥 느낌이 그대로 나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막 이렇게 쭉 나가야 돼요. 페달을 띄었으면 속력이 줄어야 되는데 앞으로 가려는 성질이 강합니다.
네,
자, 우측 큰 도로로 빠지겠습니다. 네, 차 하나 오고요. 이쪽에서 우측입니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N터보 장착하고 출발. 순간 가속력 좋아요?
네, 가속력 좋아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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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느낌이 확 오죠? 예, 바로 이렇게 와야 돼요. 바로. 나중에 오는 건 없습니다. 바로 와야 돼요. 이렇게 장착하자마자. 이 날개가 없으니까 저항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고속, 중속, 저속을 다 해결하는 제품 N터보 와류기입니다. 날개가 있으면 이 공기가 팍 나갈 때 그 날개에 딱 부닥치면서 막 갈라지거든요, 공기가. 근데 전혀 뻥 뚫렸잖아, 제 건. 예. 그래서 특별한 와류기. 자, 멈췄을 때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 잠깐 지금 한 3, 4분 운전해봤는데 좀 차가 변함이 옵니까?
네, 이 페달을 밟았다 떼고 이렇게 유지되는 건 확실하게. 예, 예.
확실하게 느껴요. 예, 예. 그게 잘 돼야 연비가 잘 나옵니다. 페달을 뗐는데도 차가 나가려고 하는 성질이 강하다 보니까 엑셀을 안 밟은데도 나가니까 연비가 좋아지는 원리가 되는 거예요.
네네.
여기서 한 300m 앞에서 자동차 전용도로 이렇게 고속도로 같은 데로 쫙 달릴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네네.
한번 달려보시게요. 저항이 있으면 안 돼. 고속에서 이렇게 버벅거리고 잘 안 나가고 나갔던 키로수가 안 나가고 이러면은 저항이 온 겁니다. 그런 와류기들이 좀 날개에 있는 와류기들이 좀 많은 편인데 제 거는 부하 저항이 전혀 없습니다. 밟는 대로 나가요. 서울에서 길이 많이 막혀갖고 한 몇 시간 걸리셨죠? 오전에 출발하셔갖고 한
10시에 출발해가지고
10시요?
거의 4시간 가까이.
4시간 넘게 걸렸.
4시간 넘게 걸렸죠. 출발. 가운데 차선으로 빠져야 됩니다. 자, 여기가 자동차 전용도로 카메라 지나가면 달릴 수 있습니다. 자, 달려보겠습니다. 자, 가속력 좀 어떠신가요?
가속력은 좋은데, 그래도 아직 처음 밟을 때는 이렇게 뭔가 좀 막힌 게 있는 것 같아요.
예예. 아, 그래요?
예, 예.
카본이 슬러지가 이제 싹 빠져버리면 최적화가 됩니다. 그게. 아까 호스를 throttle body 열었을 때 카본이 많잖아요. 매연들이. 그런 게 이제 와류를 해서 밀고 나가면 청소가 되면서 연소 환경이 더 좋아집니다. 예.
100% 느끼는 건, 이 엑셀레터 밟았다 뗐을 때 계속 갈 수 있다는 거.
예. 예. 계속 간다는 거. 그게 연비에 좋은 거예요. 연비에. 그런 제품이 없거든요. 밀고 나가야 돼요. 막 페달을 뗐을 때도. 그러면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쫙 달리다가 페달을 떼어버리면 한참 가겠죠. 그런 원리의 연비가 고속도로에서는 훨씬 더 많이 세이브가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지금 도로 상황이 고속도로하고 그냥 똑같은 상황이에요. 연비 주행을 해버리면 끝판왕입니다. 쭉쭉 페달을 뗐는데도 그냥 쭉 나가버리니까. 그 운전 습관을 이용을 잘 하시면 최고 연비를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야, 좋은 걸 달아드렸으니까 내 운전으로 연비를 최대한 올려야겠죠.
자, 투싼 2018년식 디젤.
150까지 무난하게 잘 나갑니다.
그죠? 뭐 고속, 저속, 중속 전혀 태클이 안 걸리는 N터보 제품이거든요. 뭐 150 그냥 쏘아버리잖아요. 자, 오르막길입니다. 여기 오르막길도 밟으면서 어떻게 치고 올라가는지 전하고 아까 서울에 오실 때 고속도로에서 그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느낌을. 자, 오르막길 거침없이 막 치고 잘 올라갈 겁니다.
아, 좋습니다.
와 소리가 나옵니까?
네.
야. <laughs> 예.
160 가는데 아주 부드러워.
예, 와 소리가 나오죠? 이 맛입니다. 예, 이 맛. 짜릿한 맛. 이게 와류기의 진가죠. 차가 변합니다. 노후된 차를 새 차처럼 만들어 드려요. 그냥 다 따라 잡아버리잖아요. 차가 잘 나가니까 그냥 무난하게 가속력이나 이런 것들이 추월이랑 쉽게 됩니다. 응각성이 빨라가지고 내 맘대로 이렇게 추월도 가능해요. 빠리빠리. 최고 장점은 이제 매연이 심각한 차는 이 검은 매연 같은 경우는 공기 흡입량을 이렇게 잘 넣어주면서 연소 환경을 잘 만들어주면서 폭발력을 좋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완전 연소를 하면서 카본 슬러지를 빼내니까 매연 절감이 되는 거예요. 매연.
처음 타고 그 시내 주행보다 지금 훨씬 좋아졌어요.
훨씬 좋아졌죠. 이게 타면 탈수록 이게 최적화가 됩니다. 이 상황에 맞게끔 차가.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출발할 때하고 지금하고 대번에 틀려요.
예. 네네. 훨씬 좋아졌어요.
훨씬 좋아졌어요? 예, 이 훨씬이란 말에 걸맞게 차가 잘 나갑니까?
잘 나갑니다.
그렇죠. 잘 나가잖아요. 이런 말이 나와야 돼요. 예? 아까 와류기를 보시면은 정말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공기를 어떻게 몰아서 회오리를 치느냐, 촘촘하게 와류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그게 이제 차 성능하고 완전히 연관돼 있거든요. 자, 여기가 이제 또 일직선으로 한번 땡기기 좋은 일직선입니다. 여기가 카메라도 없고. 자, 여기가 한번 사장님이 원하는 스타일로 한번 최고의 성능을 한번 내보세요. 쭉쭉 달리고 있습니다. 예, 무난하게 달릴 수 있는 도로입니다. 자, 몇 킬로예요?
와, 160. 와, 어떠신가요? 달려보시니까. 좋아요? 너무, 이거 엄지척이 나와요? 이야, 엄지척. 이렇게 나와야죠. 매끄럽게 잘 나가잖아요.
네.
이게, 이 운전한 맛이 나옵니다. 이게 운전한 맛이 진짜.
확실히 달라졌어요.
확실히 다르죠? 이게 N터보예요. 이게 운전을 즐길 줄 아는 사람만이 탈 수 있는 거.
저속보다 고속에서 훨씬
예, 진가발이를 더 잘하죠. 고속에서. 예, 원래 여기 카메라가 있었는데 다 치워 없애버렸어요. 쭉쭉 달릴 수가 있습니다. 진짜 진가발이는 끝없이 올라가는 고바위 도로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서 한번 테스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고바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높은 고바위.
지금 앞에 왔습니다. 자, 고객님, 저기 한번 높은 고바위 계속 끝없이 올라가는 데인데요. 높죠?
네.
예, 여기를 마음껏 한번 달려보세요.
알겠습니다.
예, 힘이 딸린지 안 딸린지 N터보의 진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쭉쭉 달리고 있습니다. 자, 160, 160. 뭐 차가 오르막길 끝없이 올라가는데 뭐 길길거리고 그런가요?
네, 없습니다. 힘 딸리는 게 없어요.
힘 딸린 게 없죠?
아, 예, 아주 잘 나가요.
아주 잘 나가요?
네, 네, 아주 잘 나가요.
예, 바로 이거예요. 끝없이 올라가는 도로입니다, 지금 이게. 예? 계속 올라가죠? 근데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자, 차가 지쳐요, 안 지쳐요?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죠? 예, 바로 이거예요.
네, 네.
이 끝없이 올라가는 이 계속 오르막길. 뭐 전혀 불편함 없이 막 추월해버립니다, 차들. 오르막길에서도 그냥 차들을 추월을 해버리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것이 이 N터보만 장착해버리면 끝판왕입니다. 아, 이렇게 쭉 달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데, 자, 잠깐 평가를 해주신다면 지금까지,
네, 아니, 힘 딸림이 전혀 없고, 특히 고속에서 힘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네, 고속에서 좋아요.
예, 그래서 고성능 N터보입니다. N터보. 예. 고성능 N터보를 이렇게 진가를 한번 맛을 보셨죠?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한번 잘 사용해 보시고 또 한번 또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N터보 투싼이었습니다. 투싼. 감사합니다.